강세 믿고 보는 분석, 숫자 뒤에 숨은 진실을 찾아. 막연한 기대는 이젠 그만, 근거 있는 예측 함께해요 매주.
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어제 제가 강세 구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강세 구간에서 보시고 조금 미달되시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만든 저도 사실은 조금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보충되고 확실하게 심어드릴 수 있는 것을 좀 참고하기 편하게 이번 회차는 실시하려고 합니다. 지난해 본 걸 보여드리면 이거였죠. 지난 회차 여기에서 나와야 된다. 한 그룹에 3개의 숫자씩 들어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찾아가실 수 있는 법을 한 번 더 일러드리고자 함입니다. 자, 먼저 하기 전에 분석은 로또 강세하고 강강세에서 하고 있고요. 멤버십은 유튜브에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누적된 자료들과 새로운 자료들을 계속 업데이트 되면서 보실 수 있어요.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 후원과 멤버십 가입은 같은 조건입니다. 그리고 조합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직장인 같은 경우에 조합을 구매는 매일 해야 되는데 그렇게 구매를 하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디테일하게 분석을 되는 조합을 구매하시는 게 더 낫겠죠. 그래서 매 회차 이런 식으로 제외수 고정수를 적용시킨 것을 알려드립니다. 문자로 보내드리죠. 고정수하고 제외수가 발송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방송에 드렸던 것은 강세 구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여기에서 보면 이제 하얗게 표시되는 구간들은 색깔이 없는 것은 보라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말 그대로 보라색이에요. 하얀색은 글씨가 조그맣게 되어 있는데 이곳은 강세 구간입니다. 그러면 노란색과 중앙색은 뭘까요? 중앙색은 영향을 주지 않는 번호예요. 그리고 노란색은 영향을 주는 번호죠. 그래서 개수의 차이에 의해서 개수가 정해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거는 뭐냐 하면 강세 구간의 글씨를 두 개로 분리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강세 구간은 숫자가 한 개에 세 개씩 들어있죠. 여기는 두 개씩 들어있습니다. 맨 끝에 45번은 한 개만 들어있는 거죠. 자, 그래서 갑니다. 가면 강세 구간이 총 몇 개다? 7개예요. 강세 구간은 7개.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이번에 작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뭐냐면 이 색하고 이 색하고 연결되어 있는 아이, 즉 바로 이 아이가 되죠. 이 아이는 한 개. 그리고 이 아이, 강세 구간 안에 들어있으면서 영향을 주지 않는 아이도 한 개예요. 자, 먼저 우리가 한 개였을 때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 개였을 때를 먼저 보게 되면 요런 아이들이 되겠죠. 요런 아이, 그쵸? 요런 아이가 되죠. 그리고 뭐 똑같습니다. 요런 아이가 되고요. 요런 아이가 되고요. 내려오시면 요런 아이가 되겠죠. 요런 아이가 되고요. 요런 아이가 되겠죠. 자, 보시면 한 개고 세 개였을 때는 나왔고요. 한 개였을 때 안 나왔고요. 안 나왔고요. 한 개였을 때 출현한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쭉 가면 우리가 어떤 모습을 보이냐면 출현할 때와 출현하지 않을 때가 교차해 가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쵸? 자, 그런데 한 개 한 개가 동시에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번호는 나중에 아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죠. 그러면 우리가 한 개하고 한 개였을 때 번호는 어떻게 되던가요? 나올 때가 있고 나오지 않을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 결론은 어떤 결론이 나오냐면 여기에 있는 번호, 즉 여기에 있는 번호는 13번과 14번이 됩니다. 여기에 있는 번호는 25번과 26번이 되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간단하죠.
둘 다 나오든지, 조건은 그거죠. 둘 다 나오든지 둘 중에 한 놈은 반드시 나와야 돼요. 그럼 뭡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뭐예요? 한 수는 반드시 가지고 가야 된다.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1에서 2수인데, 1에서 2수인데 그 중에서 뭐예요? 13, 14, 그리고 25, 26이 있는데 이 중에 하나는 뭐예요? 필출이 된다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면 돼요. 그런데 항상 복귀하면 제 말이 맞아요. 그쵸? 자, 두 번째. 그렇게 돼서 우리는 이 번호가 중요하다. 그럼 이 번호의 위치는 어디에 있나요? 여기에서 찾아보시면 되겠죠. 그죠? 13, 14는 어디에요? 제가 강의했어요? 여기에 들어있어요. 맞죠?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25, 26은 여기에 들어있죠. 설명 다 드렸던 거예요. 안 보신 분은 그거 보세요. 앞에 차 강세 구간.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 다음 여기 자료에서 중요한 게 어떤 거냐 하면 총 개수의 합입니다. 어떤 개수의 합? 바로 강세 구간 안에 들어 있으면서 아무것도 소속되지 않는 아이. 그 아이가 누구냐 하면 이 아이가 돼요. 요 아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숫자로 표기하면 요 아이가 돼요. 11번, 12번, 15번, 16번, 23번, 24번, 27번, 28번, 35번, 36번. 자, 이제 우리 회원님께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서 몇 수가 나와야 될 것 같으세요? 그냥 우리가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몇 개나 나와야 될 것 같은지. 자, 생각 다 하셨나요? 자, 과거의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과거의 것들을 쭉 보면 이렇게 됩니다. 한 수가 출현을 했고요. 멸을 했고요. 멸을 했고요. 한 수가 나왔고요.
이제 더 이상 밑으로 안 내려가네요. 자, 보면 일수나 멸을 하는 성향이 강하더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런 숫자들을 총 10수가 되겠죠. 어떻게 되나요? 총 10수가 되는 거에 우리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0 and 1 혹은 우리가 이제 많이 변할 수도 있죠. 많이 변할 수도 있죠. 근데 우리는 자료에 의해서 이야기를 하면 한 수밖에 나오지 않는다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가 네모 친 애들은 이제 게임이 끝난 아이들이에요. 게임이 끝났잖아요. 그렇죠? 게임이 끝난 아이들입니다. 그러면 이제 반대의 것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반대의 것. 반대의 것은 뭘까요? 출현했느냐 출현하지 않았느냐의 아이들이죠. 이제 뭐냐면 영향을 주는 아이들과 영향을 주지 않는 아이들한테서는 어떻게 되어 왔느냐가 이제 중요하게 되겠죠. 자, 우선 노란색의 아이들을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렇죠? 6개 정도 됐습니다. 개수는 6개 정도 됐고요. 먼저 영향을 주지 않는 아이들한테 거를 볼게요. 1에서부터 6까지, 1에서부터 6까지 6개가 되겠죠. 그리고 37과 38의 아이들, 1에서부터 6까지, 그리고 37과 38의 아이, 물론 여기도 있어요. 13, 14, 그리고 41과 44까지의 아이들 해서 총 몇 수? 7수가 됩니다. 7수가 되겠죠. 자, 우리가 그러면 7수가 됐는데 이 7수의 아이들은 그동안 어떤 형태의 숫자들이 나왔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7수의 아이들은 여기가 있겠네요. 한 개가 나왔어요. 하나, 하나, 하나가 나왔고 여기에 아이와 강세 구간에 포함되어 있는 아이들은 멸했다라는 걸 보여주죠. 다른 아이가 나왔어요. 또 쭉 내려가면 여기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나요? 강세 구간에 포함되어 있는 아이들은 나오지 않았고 몇 개가 나왔나요? 한 개가 나왔죠. 이쪽도 마찬가지죠. 7개의 아이들 중에서 두 개가 나왔습니다. 하나, 둘, 두 개가 나왔죠. 자, 그러면 어떤 것을 우리가 이제 느끼냐면 이런 거죠. 자, 강세 구간에 포함되어 있는 아이 13과 14의 아이는 잘 나오지 않았고 다른 아이들한테서 몇 수가 나왔다? 여기 보이죠? 한 수가 나왔고 두 수가 나왔고, 그죠? 1에서 2수가 어디에서 나오더라? 어디에서 나왔나요? 바로 이거죠. 1번에 2, 3, 4, 5, 6이 있고 그 다음 건너뛰어서 37과 38이 있고 그 다음에 4, 1, 4, 2, 4, 3, 4, 4 중에서 몇 개가 나오더라? 두 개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한 개에서 두 개잖아요. 그쵸? 그럼 우리는 맥시멈을 선택을 해서 1에서 2, 그 중에서도 우리는 2를 가지고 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끝났죠? 그러면 잘 들어보신 분들은 이제 뭐 딱 어디서 잡아야 된다라는 감이 잡히실 거예요. 그쵸? 두 개가 나와야 된다. 그 다음 우리가 3개짜리 강세 구간에서 볼게요. 노란색이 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오고 영향을 주는 놈이죠. 다섯 개가 나오고 영향을 주지 않는 놈은 3개가 나왔어요. 각각 보면 돼요. 각각 보면 먼저 영향을 주는 놈이 5였을 때에는 2개가 나오더라. 보면 2개 정도가 이렇게 5였을 때 2개 정도가 나오더라. 그쵸? 3이었을 때는 이놈이 3이었을 때에는 하나가 나오더라. 그럼 우리는 좌우로 생각을 하면 항상 하시면 되는 거죠. 맥시멈을 생각하고 작은 거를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결론은 어떤 결론이 나오느냐 하면 영향을 주는 놈한테서는, 그죠? 맥시멈이 3개. 얘네들은 숫자가 3개씩 들어있는 애들이에요. 3개씩 들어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맥시멈 노란색은 기본 2개가 나오고 혹시나 더 많이 나오면 3개 나올 수도 있죠. 그쵸? 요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보통은 두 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영향을 주지 않는 놈은 어떻게 된가요? 1이나 2가 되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번호는 어떻게 되냐? 이제 이 번호가 나오는 거예요. 영향을 주지 않는 아이들의 번호는 1에서부터 6까지. 아까 여기 있는 애들하고 똑같죠. 그리고 37, 38, 39번이 되더라 는 거예요. 그러면 영향을 주는 놈은 7, 8, 9에서 3개씩 나누어지죠. 3개. 그죠? 여기 3개, 3개에서 이 번호가 되더라는 겁니다. 그럼 여긴 뭐예요? 여긴 당연히, 그죠? 기본 1에서 2수가 되는 거고, 얘는 기본 2개는 어디에서 나와야 된다? 여기에서 나와야 된다. 많으면 3개까지 나와야 되는 번호가 되는 겁니다. 제가 저기 지금 색깔이 들어있죠. 색 분석에 1군, 2군, 3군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저렇게 생각했을 때 어디에서 나와야 돼요? 색 분석을 이해하시는 분들은 1군에서 나와야 되죠. 1군은 뭐예요? 검은색입니다. 1에서부터 4까지, 38에서 39까지가 1군이 되겠죠. 물론 반드시 뭐 그렇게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룰은 없어요. 그러나 뭐죠? 항상 그렇게 되어 왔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항상 분석은 이렇게 세밀하게 보는 버릇이 돼야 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잘 안 보게 되시죠. 그리고 잘 안 접하시게 되는 거고, 제가 조금 이렇게 쉽게 딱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되게 좋으실 텐데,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요렇게 그러니까 정리가 딱 요렇게 정리를 해드리면 우리 회원님들이 보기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이거 제가 말한 거가 이거예요. 우리가 이 번호에서 뭐예요? 0에서 1수가 나와야 돼. 아까 얘기했던 거예요. 여기에서는 뭐예요? 반드시 필출이 되어야 돼. 4개의 숫자에서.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요? 1에서 2수가 반드시 나와야 돼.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더 힘들어요. 보기에는 이게 좋을 것 같아도, 그리고 나중에 조금 분석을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자료를 보시면서 아, 이래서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훨씬 더 나중에는 편합니다. 그렇죠? 왜? 확신 갖는 것도 더 편하세요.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